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
왔습니다. 제가 여기 6만송이 축제, 6만송이 <laughs> 축제하는데 제가 왔거든요. 지금 요 하트 속에 여기 광안대교 보이시죠? 예, 요겁니다. 요거 찍으러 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육만송이가 뭘 육만송인지 모르겠습니다만서도 뭐 이쁜 꽃이 많이 있습니다. 엄청 많이 있습니다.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광안리에서 지금 육만송이 꽃 축제 하니까 가까이 계신 분들은 한 번씩 놀러 오세요. 여기 너무 이쁩니다. 예쁘게 해놨습니다. 예쁘네요. 수국도 엄청 좋고 이거 수국 키우기가 힘든데 엄청 잘 해놨네요. 금자나야 백일홍이야 뭐야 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해놨네요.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쁩니다. 저는 오늘 광안리 육만송이 꽃축제 하는데 제가 저번에 저녁에 5월 8일 왔다가 저녁에 찍어가 낮에 한번 찍어야지 해가지고 왔는데 또 아까까지 날씨 너무 좋았는데 또 날씨가 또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어. 비 올 것 같아. 예. 그죠? 하트 저게 이쁘네요. 엄청 갖고 놨네요. 엄청 엄청 갖다 심어 놨네요. 수국이 예, 하늘색, 보라색, 핑크색 이거 다 이렇게 이쁘게 너무너무 이쁘게 해놨네요. 수국을. 원래 수국이 주제인가 봅니다. 수국이 너무 이쁩니다. 진짜 이쁩니다. 수국이 너무 이쁩니다. 사람들이 이제 많이 놀러 나오셨네요. 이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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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치도 해놔놓고, 아치는 베고니아 같은데, 수국이 너무 이쁘네요. 베고니아지? 베고니아 아닌가? 베고니아 아니다. 이거는 물봉숭아 비슷하게 그런데 제가 아는 거는 예쁘네요. 이렇게 아치를 만들어 가지고 사진 찍게끔 이쁩니다. 가까이에 계시는 분들은 한번 놀러 와볼만 합니다. 아이들 데리고. 이쁘네요. 예쁩니다. 사진 찍는다고 난리네.
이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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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추니아, 페추니아. 페추니아도 있고. 광안리 바닷가에 회타운 있는데 한번 가까이 계시면 한번 놀러 나오세요. 부산 광안리에서 마리였습니다.
Makes you wonder.